맥킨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오전에 자, 에프디에이가 엘레바 테라피틱 쪽에 간암 신약 CRL 공개 소식이 나왔습니다. 연내 재신청 목표인데요. 장중에 주가는 사만 이천삼백 원 칠 퍼센트 넘게 일단 상승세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독 기사로 이데일리 쪽에서 열 시 한 삼십칠 분 정도, 예, 기사가 나왔는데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프디에이가 에이치엘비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에서 씨알엘을 공개했다는 내용인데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연내에 재신청 목표다. 제가 이제 뭐 늦어도, 어, 연말 아니면, 어, 항서제약 중심으로 한 연말 정도나 내년 초가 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런 말씀을 최근에 계속 드리고 있는데요. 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에프디에이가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요법 관련해서 발급했던 CRL 원문을 공개했다. 예. 작년도 이제 오월달 게 아니라 이번 이제 삼월달 관련되는 부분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사유가 공식화되었다. 자, 에프디에이는 항서제약의 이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수저우의 선카디아 관련되는 공장 관련해서 씨엠씨와 그 캄렐리주맙이 정식 승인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는 두 약물을 이제 동일한 하나의 약물 형태로 지금 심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리보세라닙은 지금 뭐 씨엠씨라든지 이런 부분에 문제가 없는 상태고, 이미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정도에 씨엠씨 문제도 일단은 브이에이아이 형태로, 어, 문제가 없는 상황이죠. 근데 이런 상황인데 단독으로는 허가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에, Complete Response Letter 관련되는 부분에 에, 엔디에이 이제 신청은 이일육오팔육 엘레바 테라피틱스의 어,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 그 내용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because the safety effectiveness rivoceranib has only been established in combination with, 그러니까 에스에이치 그 이일 일이일공이라는 게 이제 캄렐리주맙 이야기하는 거죠. We will not approve rivoceranib until an Regulatory approval action issue, 그러니까 캄넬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의 이슈에서 승인 관련되는 부분이 날 때까지는 승인하지 않을 것이다. 요 내용의 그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we acknowledge receipt of your amendment는 뭐 수정한 부분들이고요. 예, 그 다음에 CRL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관련되는 부분을 받은 부분을 확인해 준다. We have complete our review and this, 이 신청 관련해서 평가의 부분을 뭐 완료했다. 예, 보완했던 부분들 그리고 결정했다는 거죠. Has determined we cannot approve this application in its present. 지금 현재 형식에 관련되는 신청으로는 승인할 수 없다. We have described our reasons for this action below and where possible our recommendation to address this issue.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슈 관련되는 부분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내용들도 지금 원문에는 나와 있죠. 그래서 삼월 이십 일자로 발급된 아, 두 건의 씨알엘을 그 홈페이지에 공개했다. 대상은 캄넬리주맙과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리보세라닙 신청이 이제 아, 엔디에이 이일육오팔육이고요. 캄넬리주맙은 이제 바이오 의약품이니까 브이엘에이 칠육일삼공팔 관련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이 CRL 이후에 오월 달에 뭐 재신청, 칠월 달에 뭐 클래스 일 기준으로 승인을 목표로 했지만 어, CMC 보완과 안전성 업데이트 제출을 요구하면서 일정이 조정됐다. 요것도 이제 그 새로 나와 있는 부분인데 일정 이제 시간이 지나면 안전성 업데이트는 뭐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번 CRL 원문 공개로 불승인 당시의 사유가 공식으로 확인되면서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보완 작업과 resubmission 관련되는 부분의 이정표도 마련됐다. 평가. 불확실성 해소가 제가 뭐 구월 달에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그래서 간담회 이후에 어, 다시 또 이제 추가적인 불확실성을 어느 정도 뭐 해소하는 어떤 내용이라고 봐야 되겠죠. 공개된 씨알엘에 따르면 항서제약이 운영하는 생산시설 후저우에 있는 썬카디아 그 시설입니다. 여기에서 CMC 결함 해소를 우선 요구했다. 폼 사팔삼에서는 observation 세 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어, 여기 지적사항 해소와 함께 비임상 임상실험에서 새로 확보된 안전성 정보를 반영한 safety update 제출을 지시했다. 요거는 뭐 특별하게 한 게 그 작년에도 이 이야기는 뭐 나왔던 부분입니다. 이제 구월달 resubmission 할 때. 그리고 임상시험 중 중도 탈락이라든지 사망, 이제 중도 탈락은 자동으로 이제 withdrawal 된 경우라든지, 그 다음에 새로운 adverse event 관련된 이상 반응 현황이라든지 해외 사용 경험, 외국 labeling 번역본 제출 등이 어, 포함되어 있다. 씨알엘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음을 좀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신청서 labeling과 의약품 용기, 그 다음에 카톤 문구, 환자용 복역, 복약 안내문, 예, medication guide 등도 재검토 대상으로 돌려보냈다. 그러니까 labeling 이야기는 이제 그 정세호 대표 전 대표가 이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뭐 labeling 하고 있는 중에 다른 쪽에서 뭐 이야기했다 이런 이야기를 어 한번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작년도 뭐 부분에서. 그러니까 요 이야기들도 있고요. 부분적인 대응으로는 재검토 절차가 시작되지 않으며, 그러니까 뭐냐면 resubmission을 넣었을 때 몇 개만 완료해 가지고 보낸다고 해가지고 acceptance letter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다 완료를 한 상태에서 보내야 리뷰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적사항을 충족하는 완전한 재제출이 필요하다. 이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진행되고 있었던 의사소통 과정에서 Type A meeting에서 시간이 더 걸리다 하는 부분이 단순히 그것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어, 충족을 해야 이 부분들을 이제 resubmission 넣으면 한 달 동안 판단해 가지고 일단 acceptance letter가 나와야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일, 이 지정이 되거든요. 아, 이게 신청자는 일 년 이내에, 그러니까 이제 씨알엘이 나오고 난 다음에는 세 가지 형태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Resubmission 한다든지 아니면 이걸 못하면 withdraw를 된다든지, 이 과정에 불만이 있으면 공청회 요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 안에 어, 보완 서류를 해서 제출한다든지 아니면 추가적인 기간 연장도 요청할 수 있다. 예, 근데 뭐 이 부분보다는 보통 이제 일 년 안에 넣거나 withdraw를 된다든지 뭐 공청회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다른 CRL 관련되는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단독 허가 불가사항이 명확히 제시되었다. 그러니까 리보세라닙의 안전성 유효성은 병용에서만 입증되었다. 그러니까 캄넬리주맙이 이제 승인되기 전까지는 단독으로는 허가를 낼 수가 없다. 그러니까 병용에서 이제 이런 그 안전성 유효성 관련되는 부분이 되었기 때문에 단독으로는 허가가 날 수가 없다. 그리고 이번 씨알엘에서 리보세라닙 자체의 안전성 유효성에는 별다른 문제가 지적되지 않았다. 리보세라닙 간암 삼상에서 이건 작년도하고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캄넬리주맙과 병용 투여를 통해서 효과를 입증한 만큼 단독제로는 이것만 별도로 승인할 수 없는 게 이제 FDA 판단이고요. 씨알엘에서 요구한 안전성 업데이트는 허가 과정에서 통상적으로 어, 적용되는 절차, 작년도에 resubmission에서 이 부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일정 기간이 이제 지나고 나면 시판 중인 약물인 만큼 최신 안전성 데이터를 반영해 달라는 절차적 요청으로 어, 이해하고 있다. 요거는 뭐냐면 중국 쪽에서는 팔리고 있는 약물이잖아요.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이. 예, 규제 당국과의 어떤 투명한 심사 과정을 통해서 파이프라인 개발에 차질이 없이 진행되고 있음을 긍정적인 신호로 보고 있다. 불확실성 해소만 해도 그게 지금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의 이 기사는 뭐 좀 의미가 있는 거죠. 이번 CRL 공개는 FDA가 올해부터 투명성 강화 정책의 일환으로 이천이십 년도부터 올해까지 발급된 CRL 이천 건을 순차적으로 공개를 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엘레바 테라피틱스와 항서제약건도 이제 공개가 된 사, 상황이죠. 기존에는 허가된 부분의 약물들의 이제 씨알엘이 있는데, 이제 허가 과정에 있는 씨알엘도 지금 공개가 된 거죠. 그리고 지난달 이십칠 일에 이번 허가 진행 지연은 실패가 아닌 보완 과정이고 에프디에이와 합의된 개선 방향을 바탕으로 항서제약이 완벽한 데이터를 준비 중이다. 그동안의 신속한 허가에 중점 줬다면 이제 확실한 허가에 무게를 두겠다. 그래서 이번 CRL 공개가 향후 전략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다. 에이치엘비는 어, 이엠에이 허가도 병행하려 했습니다만 FDA 통과 전까지는 이제 뭐 보류 이야기, 홀드 이야기가 뭐 있었고요. 그래서 전사적 역량을 FDA 대응에 최대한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고, 항서제약이 필요한 추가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서 전사적으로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캄넬리주맙의 씨엠씨 관련된 이슈인 만큼 어, resubmission 일정은 항서제약이 공식, 제가 이제 이 부분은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죠. 항서제약이 공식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타임 스케줄이 나오게 되면 이게 이제 핵심이고, 그 부분을 이제 구월달, 어, 다음 달 이제 국경절 전에 어느 정도 이제 타임라인만 이야기하더라도 되고, 이게 뭐 연말 정도나 내년 초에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 내용이 나오면서 예, 주가 흐름들도 이제 장중에 이제 이 부분들의 영향을 좀 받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예, 차트 흐름에서도 예, 이 부분들이 요 정도로 이제 좀 영향을 좀 받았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기준봉이 좀 나오게 거래가 터져야 된다. 예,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렸고, 연말까지는 이제 매수 구간에 들어간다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 아, 오늘 이제 장중에 이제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장중에 사만 삼천백 원대까지 예, 올라가면서 아까 제가 뭐 사만 이천 원대 그거보다 더 많이 좀 올라갔죠. 그래서 사만 삼천 원이면 전일 대비해서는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어, 장중에 올라갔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윗꼬리는 좀 나왔습니다만, 기준봉을, 기준봉 기준이 이백만 주 이상의 양봉 몸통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그 오 퍼센트가 사만 천사백오십 원 이런데요. 요게 이제 오 장까지 이어지면 어 이제 바닥권에서 탈출 시그널이 보내어지는 양봉이 거래량이 지금 백육십만 주니까 이백만 주 이상이 된다라면 기준봉을 일단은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 오 장까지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흐름을 살피시면서 예, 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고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